자, thankyou 정육입니다. 자, 지금 내일 냉채보쌈을 저희가 할 거예요. 요런 식으로 고기를 오늘 삶아 놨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완전히 입에서 그냥 살살살 녹아요. 한 점 먹어봤는데 예술입니다. 예술. 이런 거 놓치고 가지 말라 이 말입니다. 에? 화이팅! 에? 이런 걸 놓치고 가면 어떡해? 에? 잘 생각해봐요. 예. 아주 좋아요. 요 국물이 또 예술이잖아요. 이게 일반적인 국물이 아니에요. 고기 육수 그 국물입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를 삶는데, 삶고 나서 요렇게 해가지고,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일 냉채 보쌈을 한 거니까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은 어, 네이버 밴드로 어, 그 뭐야 가입을 해주시고, 네이버 밴드로 그 전화번호 뒷번호하고 그 다음에 그 수량하고 성함만 딱 써주시면, 예, 예약만 하시면 끝나는 거. 오우 예우, 오우 예우, 어우 판타스틱. 이봐 이봐봐. 이야, 요거 요거 먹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신선 노름이 따로 없는겨. 이게 신선 노름이 따로 없습니다. 이게 하늘나라 가야 신선 노름이 아니고 지금 현재 그 자리에 먹는 사람들이 신선 노름을 한다. 이래. 이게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. 이게. 예, 모든 힘든 거는 우리가 할게요. 우리가 하고 드시는 것만 고객님들이 드시면 돼요. 이봐 이봐, 아주 그냥 이봐봐, 어봐 어봐봐, 어머머 어머 어머 어머, 예예, 어 예, 어우 판타, 어우 예, 예 예 예 예 예 예. 내일 할 거니까 그런지 알고 계세요..